뭐야 이 새끼. 제발! 아, 좀 잡아줘 이 개자식아! 아니 126을 박았는데 못 잡네. 아니 뭐해! 아니 한 대만 박았으면 죽었는데 쟤. 아니 얘 뭐하는 거야? 아니 뭐해? 아니 왜 이 자동 샷건 냅두고 센티널 쏘다가 못 맞추냐고. 샷건 쏘! 왜 자꾸 센티넬만 쏘! 이천망치 이 개자식. 오 야미! 뭐야? 오 야스. 오 너무 달아. <laughs> 이거지, 이게 게임이지. 무슨 일이야? 총총. 아! 제발. 그렇지. 어나더가 또 있는데? 포탈 탈 수 있나? 한가리? 까비. 오씨, 저 뭐야? 아, 이거 어렵다. 두 팀인데? 먼저 해줘. 아, 안 보인다. 되나? 내가 갈게! 안 돼! 에이, 까비. 어떻게 들어가냐? 날아가자, 이거. 풍선 타자. 와, 근데 어디로 타야 될라나? 혹시 친구 네가 먼저 갈 수 있나? 가! 그렇지, 먼저 가. 그거야. 내가 에이스야. 네가 먼저 가서 몸 대. 와, 저기 있네, 변태 새끼들.
맞아라. 망했네. 지금 돌아. 더 크게 가. 밑에 같은데? 어, 밑에 아니야. 오지마. 아, 뭐야 이 기회를. 기랭 뭐야? 렉건 쓰는데? 뭐야? 뭐야 공짜들. 아유 씨. 나 혼자 어떡해. 아, 이거 변수인데? 아, 히트 쉴드 하나만 더 있었어도 살렸는데. 내가 위치를 착각했다. 5, 3, 15. 15명이어야 되는데 11명. 존버가 두 팀. 그 중에 하나가 나. 저 새끼 뭐야? 너 뭐야? 어, 저기 있다. 오, 야, 여기도 있다. 어, 나 찍혔. 어, 나 봤다. 어, 나 쳐다본다. 걸쳐라, 걸쳐라, 걸쳐라. 제발 하늘님 부처님. 이거야. 여기서 튀어나오면 나 망하는데? 오, 야, 이게 되네? 방금 우리 편 나한테 반했을 듯? 좀 멋있었는데? 오, 야, 쟤 뭐야? 여기 아무신데? 와, 얘네 망링 싸움하네? 5분데. 아, 쟤 나만 볼 거 아니야?
아, 여기 안 돼. 너 시체 어디 갔어? 으이! 안 돼! <laughs> 머리 걸렸네. 아, 죽 써서 개준다 이거 진짜. 사람은 내가 다 죽이고 우승은 쟤네가 하고.